안녕하십니까. 전 구리시장 백경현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민족 고유의 대명절인 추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추석하면 풍성한 과일, 노란 황금 들녘, 시원한 바람, 따스한 햇살과 함께 그리운 가족, 친지분들이 생각날 것입니다. 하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올 추석은 고향에 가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러나 경제적, 사회적 어려움 다 잊으시고 마음만큼은 여유로움과 풍성한 마음으로 모든 것이 다 평화로운 추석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 나눔의 기쁨과 가족과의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는 시간 되시길 기원하면서 고향길 잘 다녀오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